<clears throat> 자, 그 23페이지에 8번이랑 세 문제 남았죠? 세 문제까지는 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제 좀 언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봅시다. 미리 그림을 그려놨어요, 내가. 그래서 보면 그림과 같이 P가 4,5고 Q가 2, 마이너스 1이고 R이 10,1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L이 선분 PQ. 그 다음에 PR이 만나는 점을 A, PQ와 PR이 만나는 두 점, 직선 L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거예요, 지금. 그죠? 선분 AB라 하자. QR의 중점, Q와 R의 중점이 얘래. 얘하고 얘 중점. 이거 중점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겠네요. QR의 중점 C에 대해서 삼각형 무게중심 G. 그러니까 A, C, B의 무게중심 G를 찾아라는 거예요. 저 무슨 소리일까? 일단은 C 좌표는요, 잘 봐. Q 좌표가 2, 마이너스 1이고요. R 좌표가 10, 1이니까 QR의 중점은 뭐야? QR의 중점의 좌표는 2분의 얼마야? 2 더하기 10이고 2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12, 2분의 0이니까 얼마야? 6, 0이냐? 그러니까 C 좌표가 6, 0이야. C 좌표는 6, 0이라고 찾았어. 그러니까 중점이니까 얘가 1대1로 쪼개지는 점이잖아요. 맞아? 그럼 AB 좌표는 어떻게 찾을까? 아, 그쵸? 중학교 도형을 좀 도입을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중학교 도형. 내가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렸어요. 요거를 본 거야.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이용하려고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리고 여기다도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 맞아? 그래서 A, B, C, P, Q, R 이렇게 썼죠. 그 다음에 또 뭐 쓸까 내가? M, N 쓸까? M? 여기를 M이라고 하고 여기를 N이라고 할까? 여기다도 수선의 발을 내서 요거 이용하려고 이렇게 해서 이걸 L이라고 할게. 이렇게 좌표를. 그리고 봤더니 잘 봐라. 요게 막꼭지각으로 갔지. 맞아요? 여기 요 직각 직각되고 요거하고 각이 두 개 같아. 일단 얘가 닮은 건 알아. 아, 그러네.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L이래. 뭐가 있어요? 같은 거리래 때. PQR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L이 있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같은 거리에 직선 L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라는 거야, 지금 이 길이가. 또 뭐야? 이 길이, 이 길이 이게 같다라는 소리야. 거기에다가 직선 L을 걷다는 소리야. 그 첫 문장에서 다음 그림과 같이 세 점 PQR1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L이 PQPR 만나는 점을 AB라고 하자. 그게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같다는 소리예요.
그 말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뭐가 돼버려? 합동이 되죠. 왜요? 라고 하면 직각동글뱅이 직각동글뱅이 여기를 X라고 하면 여기도 X일 거 아니야. 180도에서. 그러니까 한 변이 갖고 두 양끝 각이 같잖아. 한 변이 갖고 양끝각이 같으니까 이 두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야? SA 합동이잖아. SA. 아스 합동이죠. SA. 얘도 마찬가지지. 얘가 요 각이 갖고 여기 X각이라고 한다면, 그쵸? 직각이고, 그쵸? 그러니까 뭐야? 이변하고 이변이 같고 여기 양끝각이 같죠. 얘도 SA 합동이죠. SA. 이거 교육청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였어요. 중학교 과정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고 요 삼각형하고 또 요 삼각형이 합동이야. 파란색. 노란색 삼각형끼리 합동, 파란색끼리 합동이야. 아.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합동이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겠지, 대응변이니까. 얘도 마찬가지지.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대응변인 얘 별이랑 얘 별이 같겠지, 길이가. 그러면 결국 A라는 점은 뭐예요? A라는 점은 PQ의 중점 아니야? PQ의 중점. B는 뭐야? PR의 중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몇 대 몇으로 쪼개지는 거야? 1대1로 쪼개지래. 1대1. 얘가 1대1로 쪼개지는 거죠. 그럼 얘도 몇 대 몇이야? 1대1로 쪼개지잖아. 오. 그럼 우리가 뭘 배웠어? 뭘 배웠냐면 삼각형 PQR의 삼각형에서 M 대 N, M 대 N, M 대 N 쪼개지는 그 안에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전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일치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푸는 거죠. 아, 문제가 그렇게 됐구나. 결국 저 무게중심 G는 결국 뭐야? ABC의 무게중심인가? 삼각형 어떻게 돼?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하고 삼각형 누구랑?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이 어떻게 돼? 얘가 일치를 해요. 얘가 일치를 한단 말이야. 맞아요? C 좌표는 6,6 나왔고요. 그죠? 이거 뭐 찾을 필요가 없던데 사실은. 아, 삼각형이 어떻게 돼? PQR의 무게중심은 어떻게 돼? 무게중심 G를 찾으랬으니까 PQR의 무게중심을 찾으랬으니까 삼각형 어떻게 돼? ABC가 아니라 뭐예요? PQ, 아 맞구나. ABC의 무게중심을 찾으라는 건 PQR의 무게중심을 찾으면 되잖아요. 이 세 좌표의 평균 좌표를 찾으면 되겠네. 3분의 얼마? 4 더하기 2 더하기 10이 되고 3분의 얼마야? 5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되겠네. 그래서 얼마니? 무게중심 G는 얼마야? 3분의 얼마야? 16. 얘는 얼마가 되겠니? 3분의 5가 되겠네.
그래서 어떻게 돼요? G 좌표를 x, y라고 했잖아요. x 더하기 y가 얼마야? X가 이거니까 3분의 16 더하기 3분의 5니까 얼마야? 3분의 21이에요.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답이 7이 되시겠죠. 그러니까 조금 얘가 도형이 복잡해지면 중학교 과정으로 넘어가요. 같이 연결을 시켜요. 근데 중학교 과정을 너희가 또 다 까먹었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7이 됩니다. 뒷페이지 보세요. 9번 24쪽. 아, 24쪽 봅시다. 24쪽. 24쪽은 뭐냐면 AC가 선분 AC가 얼마야? 선분 AC가 10이고 선분 AB가 얼마야? 얘가 6이잖아요. 그래서 각 B가 얼마야? 각 B가 90도래. 90도. 직각삼각형 AB 각 A의 이등분선. 봅시다. 그림도 그려줬네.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을 때 AC를 뭐라고 해요? 얘가 얘를 10이라고 할게. 10. AB를 얼마로 했어요? 6이라고 했죠. 6. 그럼 각을 이등분하면 내가 저번에 뭐라고 그랬어? 여기가 M 대 N이면 여기도 M 대 N이라고 했잖아요. 이쪽에 지금 D라고 하면 D라고 그랬어 이거? 그렇죠? 그럼 몇 대 몇이야 얘? 10대 6이니까. 얘는 8이잖아 피타고라스 수에서. 맞냐? 그럼 10대 6이 8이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3, 2, 6. 2대? 아니 2, 3은 6? 2, 5, 3대 5잖아. 얘가 3대 5로 쪼개지는 거야. 3대 5. 근데 3대 5인데 얼마야? 3 더하기 5가 8이니까 그냥 3, 5라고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네. 그렇죠? 선분 AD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 그래. 선분 AD 길이. 선분 AD 길이. 뭐야 이거? 뭐 굳이 찾는다면 뭐 AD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네 바로. 그죠? 요 삼각형 얘가 3하고 5니까 얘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잖아요. 얘 6이니까. 그죠? 6이 길이는 얼마야? 루트 6, 6, 2, 36 더하기 얼마야? 3, 3은 그냥 루트 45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얼마예요? 3루트 5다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아니면 좌표 표면으로 봐도 돼 니가요. 이렇게 해서 좌표 0,0으로 봐서 얘는 얼마야? 3,0일 거 아니야, 4. 그렇죠? 여기는 얼마야? 0,6이니까 0,6과 3,6 사이 거리를 구하셔야 됩니다. 어? 이건 중학교 과정으로 푼 건데 원래는 좌표로 끌고 들어가는 거야. 원래는 좌표로 끌고 들어가는 거야. 고등학교에서는. 10번. 집에서 동쪽으로 4km를 가면 북쪽으로 2km를 가면 병원이 있고 집에서 북서쪽으로 가면 2루트 2km인 소방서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얘도 좌표 평면으로 끌고 갈 거야 내가. 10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죠. 그러니까 왜 좌표 평면으로? 좌표 평면 해석이 쉬우니까. 그리고 고등학생은 좌표 평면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야. 내가 집을 원점으로 볼게. 집을 여기 원점으로 보도록 하죠. 집을 0,0이 원점으로 보고요. 여기가 4,0, 병원이 1, 여기에 4,1에 병원이 있다고 할게요. 병원이 있고요. 소방서는 이렇게 와가지고 얼마야 얘가? 2루트 2만큼 있대요. 소방서. 그럼 우리가 길이를 나타내는 게 어디서 나타내? 길이가 원래는 길이가 어디서 나왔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가지고 내가 구했잖아. 기억나? 처음에 할 때? 여기가 있고 여기 길이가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돼? 내가 이렇게 평행으로 이렇게 나와서 직각삼각형에서 A점을 x1, y1, B를 x2, y2. 이 길이의 제곱, 이 길이의 제곱에서 이 길이 구했잖아. 유도할 때. 그러니까 저 좌표를 찾을 때도 직각삼각형을 놓고 시작하는 거야. 찾으려면. 여기다 수선의 발을 놔. 그럼 루트 2가 나오려면 뭘 해주면 되겠어요? 2루트 2가 되려면? 좋은 거 있잖아. 1대1대 루트 2. 여기를 2로 보고 여기 2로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 2루트 2가 나오잖아. 아, 이렇게 해도 되나? 당연히 되죠. 물어보더라고. 선생님 1로 하면요. 1로 하면 네가 이거 해가지고 여기 좌표 또 나오겠죠. 맞아요? 근데 이 놓으면 어떻게 지금 똑같다는 거야, 이게. 거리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요 좌표는 여기서 2고 2니까 2,2가 아니라 마이너스 2,2겠지. 좌표를 가게 되니까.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야, 지금. 그래서 병원에서 소방서까지, 병원에서 소방서까지 길이를 병원에서 소방서까지 길이 이거 구하라는 거야, 이거. 이게 지금. 결국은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2와 소방서가 마이너스 2,2 위치에 있고 어떻게 돼? 제가 4,1 위치에 있대요.
루트 얼마야? 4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얼마야? 1 빼기 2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얼마야? 루트 6, 6, 2, 36 더하기 1에서 얼마야? 답이? 루트 37이 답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4번에 10번이 되겠습니다. 24번에 20번, 24쪽에 10번에 루트 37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무슨 소리인지? 뭐 이해가 안 되면 너희들도 이제 학원에 등원했을 때 나하고 또 질문하고 졸지 말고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저기 학교 늦게 간다고 뭐 하지 말고 이때가 또 어떻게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나랑 마플 교과서 푼 거 계속 복습하시고요. 그쵸? 새로운 친구는 어떻게 돼? 나랑 아직 못 만나서 이 교재만 갖고 하니까 기존에 봤던 책 있으면 그걸 복습을 하시던지 어떤 책이든지 뭐 공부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직선의 방정식 개념 설명하고 마무리 개념 설명하고 이거 문제 개념 설명 한번 하고 문제풀이 할 때 아마 너희들이랑 만날 것 같아요. 내가. 그죠? 수고하셨습니다.